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자람가족학교의 이산나 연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거는 아기들이 태어나서 첫 2년 동안에 하는 행동들이 특징적인 행동들이 있어요. 애들이 도대체 왜 이러는가? 뭐 때문에 그러는가? 그게 발달 이론들에 대해서는 어떤 의미가 있는가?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내가 어떤 역할을 해줘야 되겠는가? 이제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나눠볼게요. 다들 이러면서 크는 거 맞나요? 궁금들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이 아기들의 대표적인 행동 특징들을 좀 모아봤어요. 뭐든지 애기들이 입으로 가지고 가요. 도대체 왜 그러는 걸까요? 걔네들이. 왜 그러는 걸까요? 그게 더러워지지 막 하지 말라고 더럽다, 배 아프다, 막 말리는데 그래도 불구하고 걔네들은 그렇게 하죠. 삶의 근본적인 에너지가 어느 쪽에 분포를 가장 많이 하고 있느냐가 연령에 따라서 좀 달라요. 그래서 한 한돌 반 정도 될 때까지는 구강기, 입에 에너지가 집중된다고 해요. 뭐든지 탐색의 수단 자체가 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물고 빨고 깨물고 삼키고 입 주위에 문질러 보고 이게 세상을 알아가고 내가 살아갈 수 있는 수단이 구강기라는 거예요. 이 시기를 좀 지나고 나면 항문기라는 곳 단계로 이제 발전을 하게 됩니다. 이제 에너지가 어디로 옮겨가냐면 입에서 항문, 그러니까 배뇨, 배변 이쪽으로 옮겨가는 거예요. 아이들은 그거를 자기 몸에서 생산되는 어떤 신비한 물체, 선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 시기를 이제 항문기라고 부르는 건데, 이때도 너무 이제 배변 훈련 하신다고 이게 너무 아이를 이제 잡잖아요. 잡으면 이제 너무 쓸데없이 참으려고 한다거나 아니면 계속 이제 못 참고 이제 훈련이 안 되는 경우가 생기는 거예요. 그건 이제 아이를 상태를 봐서 너무나 좀 어렵지 않게 자연스럽게 진짜 아이가 준비가 될 때를 기다려서 아이가 뭔가 조절을 할 수 있는 그런 때를 기다리는 게 중요하지요. 그 다음에 이제 항문기 시기로 넘어가면 대소변 가리기 훈련을 너무 무리하지 않고 서두르지 않고 아이가 그 소변이 나오고 대변이 나오는 거를 충분히 느낄 시기가 옵니다. 그러면 이제 쉬마려워요, 응가마려워요 할 수 있을 때가 오거든요. 그러니까 적절하게 너무 미리 시키시지 않고 너무 무리하게 막 혼내면서 시키지 않는 것이 이 시기를 알아두시는 팁이 되겠습니다. 돌 전후 한 8개월, 10개월 이 정도 되면 이제 아기들이 아이마다 다르기는 하는데 낯가림 시기를 겪게 됩니다. 그렇지만 아이의 입장에서는 그게 이제 인지 발달이 되고 엄마와 타인을 구분을 할 수 있는, 내가 가장 애착의 관계로 생각하는 사람과 그 사람이 아닌 사람을 구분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발달 특성을 설명하는 게 에릭슨의 이론에 가깝습니다. 에릭슨이라는 사람은 심리사회적 이론을 이제 정립을 했는데, 각 시기별로 심리사회적인 위기나 갈등을 겪게 된다고 해요. 그때 이제 그 갈등을 어떻게 넘기느냐에 따라서 사회적인 심리적인 발달이 이루어진다. 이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시기가 첫 돌, 이제 첫 1년에 해당되는 시기인데, 신뢰감 대 불신. 그러니까 이 시기를 잘 넘기면 신뢰감을 형성을 하는 시기고, 그 시기를 잘 넘기지 못하면 세상에 대한 불신을 갖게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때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건, 물론 우리도 너무너무 힘들고 피곤하실 거예요. 하지만 그때 이제 생각하실 거는, 이 아이는 나에 대한 신뢰를 지금 찾고 있는 시기다. 내가 적절하게 도움을 주고 이 아이와 신뢰로운 관계를 만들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조금 아기가 힘들게 하는 그 상황들도 조금 편안하게 받아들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1살에서 한 3살 때쯤 가면 아까 그 이제 고집 피우는 시기를 말하는 건데, 자율성 대 수치와 의심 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율성이라는 거는 내가 이제 해보고 싶은 거죠. 한돌 넘어가면 이제 아기가 내가 해보고 싶은 능력이 좀 있다는 걸 알게 되거든요. 막 이제 이거저거 시도를 해보거든요. 근데 부모 입장에서는 불안하고 걱정돼요. 저러다 넘어질 것 같고, 저러다 다칠 것 같고, 저러다 떨어뜨릴 것 같고. 그렇긴 한데 아이는 그걸 시도를 해보면서 능력을 습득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적절하게 그런 경험을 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첫 1년 동안 아기가 나에 대해서, 부모에 대해서, 세상에 대해서 안정적인 애착, 신뢰감을 갖도록 하는 것에 충분히 목표를 두시고요. 할 수 있는 것은 아이와 함께하는 순간에 충분하게 나의 마음, 사랑을 표현하고 돌봄을 주고, 예, 그걸 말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이가 또 말 배우기 시작하고 폭발적인 인지가 늘어나면서 딱 이제 요게 발달해요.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요거 갖고 진짜 모든 세상의 지시를 다 하는 시기가 옵니다. 궁금한 거죠. 네, 근데 이 시기를 이제 인지발달 이론상에서 보면 삐아제라는 사람이 가장 대표적인 이제 인지발달 단계를 설명을 하고 있는 사람인데, 0세에서 2세까지의 아기들이 인지 발달을 이루어내는 수단을 감각 운동기라는 단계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보고, 듣고, 맛보고, 만져보고, 촉각, 그다음에 후각, 그렇죠? 이런 감각을 통해서 그리고 내가 조작을 해보면서 느끼는 거예요. 이런 1차적인 지식의 단위를 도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도식이라는 거고, 도식이 늘어나면 인지 발달이 일어나는 건데, 그래서 이제 아기가 여러 가지 경험을 하면 할수록 도식이 늘어나겠죠. 근데 그 도식들 중에 이제 동화와 조절이라는 과정을 거쳐서 아이가 이제 세상을 배우게 돼요. 그룹 안에, 하나의 도식 안에 여러 가지 사물들이 들어가는 거예요. 뭐 먹는 거 하면 이제 나중에 이유식 시작하면 아, 이거 이제 먹는 거, 숟가락 먹는 거, 이런 식의 그룹 안에 들어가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동화라는 거고, 반대로 조절이라는 거는 뭐냐면 뭔가 비슷한 그룹에 내가 넣었는데 약간 다른 거예요. 그러면 또 다른 도식으로 분류를 하는 겁니다. 아까 제가 가장 중요한 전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아이들은 능동적이고 자발적인 학습가, 탐험가, 탐색가라는 얘기예요. 집에 별거 없어도 애가 냄비 두드리고, 엄마 옆에서 자고, 뭐 이불 만지고, 보면서 뭐 산책 가고 이런 걸로도 충분히 다 이루어질 수 있어요. 우리가 할 일은 내가 뭔가를 부족하게 주는 게 아닌가 이렇게 조바심을 내지 마시고, 아이들은 뭐든지 다 배우려는 그런 본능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걸 충분히 자유롭게 즐겁게 탐색할 수 있게 내가 안전한 위생적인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내 역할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아이들은 굉장히 깍꿍놀이를 좋아하는데 깍꿍놀이를 좋아하는 것에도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뭐냐 하면 이거를 대상 영속성이라는 단어로 피아제라는 학자가 설명을 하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 대상이 어떤 물건이 영속, 계속 있다는 말이에요. 예를 들면 제가 이제 이게 핸드폰이 있잖아요. 잠깐만 쓸게요. 핸드폰이 있어요. 이거를 제가 종이로 이렇게 가려요. 없네. 이러면은 어린 아이들은, 대상 영속성이 발달이 안 된 아이들은 없다 믿어요. 믿고 가요. 이제 딸랑이 좋아하는 딸랑이 숨겼잖아요. 없네. 수건으로 덮으면 없다. 그런데 조금 더 이제 그 시기를 넘어가면 내가 없네 숨겨도 이제 이거 딱 들어요. 있네. 그쵸? 여기 있네. 이러고 좋아해요. 계속 들춰보면서 좋아해요. 이게 대상 영속성이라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이제 대상 영속성이라는 건데 뭔가 내 눈에 보이지 않아도 그 물체가 계속 있다.
엄마가 커튼 뒤에 숨었다가도 까꿍 나타나면 아, 엄마가 있네. 맨 처음에는 진짜 그게 신기해서 재밌고요. 엄마가 없어졌는데 갑자기 나타났어요. 그게 신기해서 재밌는 거고, 두 번째는 알면서도 재밌는 거예요. 계속 반복하면서 내가 알고 있는 게 맞구나를 확인하면서 내 지식체계를 공고히 하는 거거든요. 엄마가 없어졌는데 꼭 올게 해놓고 좀 있다가 와요. 진짜 왔어요. 그럼 그게 이제 학습이 되는 거죠. 아, 엄마 좀 있으면 올 거야. 온다. 그게 적응이 되면 아이와도 분리불안을 이제 넘어서 적응, 기관에도 적응하고 나와 떨어져 있는 시간도 아이가 느끼는 거예요. 비고츠키라는 학자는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근접 발달지대라는 게 있다. 이게 뭐냐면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수준이 있어요. 근데 주변에서 어떤 형이나 또래나 부모나 어른이나 선생님이 하는 거를 보고 내가 저 정도 할 수 있겠다? 이렇게 뛰어넘을 수 있는 그 영역까지, 그 사이의 간격을 근접 발달지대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보고 따라하면 내 능력이 늘어난다. 이제 그렇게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주변의 사람들을 보고 배우는 거예요. 근데 이제 내가 너무 못하는 것은 이만큼 멀면 그게 근접 발달지대에 속하지 않아서 내가 못하는 거지만, 내가 이 정도 할 줄 알았는데 저 사람 보니까 내가 저 정도 따라하면 할 수 있겠어. 그리고 요만큼 또 짠 발전을 해요. 그죠? 퍼즐이나 블록 같은 거 내가 넣을 줄 모르고 그냥 막 들고 놀았어요. 막 부딪히고 깨고 노는데 어느 날 보니까 언니가 퍼즐을 구멍에 딱 넣고 있어요. 이게 넣는 거였어? 얘가 아는 거죠. 그럼 이제 이렇게 잡고 넣어봐요. 안 들어가고 이렇게 이렇게 막 시도해보다가 언니가 이제 손잡고 해주죠. 이렇게 한번 해봐. 엄마가 알려주죠. 이렇게 한번 넣어봐. 여기 여기 넣어봐. 아, 잘했네. 이렇게 되면 이제 내가 퍼즐을 넣는다는 능력을 획득을 한 거예요. 그 단계를 공고히 하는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더 그 시기를 반복하고 시행착오하는 시간이 필요한데 내가 요 단계에 좀 간극을 더 벌리고 더 빨리 그 다음 단계 올려보내고 싶어가지고 욕심을 부리지 마시고, 아이는 저절로 내가 안 시켜도 다 보고 따라해요. 내가 안 배웠으면 하는 것도 보고 따라합니다. 저절로 그렇게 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이론을 알면서 아이가 뭔가 힘들어하고 잘 안 풀리는 순간을 보면 그때 이렇게 해볼래? 이렇게 해볼까? 슬쩍 슬쩍이 중요해요. 아이가 관심 있는 그런 같은 물건이라도 어디에 관심이 가는지 초점이 다를 수가 있거든요. 그 눈길을 따라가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오늘 마무리를 하고자 합니다.
자, 나는 성장의 신비를 누리는 부모가 되고 싶습니다. 자, 조금 설명을 드리면요. 첫 마음을 챙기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아이와의 첫 순간을 기억하시는 거예요. 아이가 정상적으로 태어나 준 것만 해도 너무 고맙고 내 품에 안고 있는 이 꼬물꼬물 생명이 너무너무 행복하고 이런 거를 기억을 하시면, 충분히 기억을 하시면 나중에 아이가 힘들게 하고 좀 나를 지치게 하는 순간이 오더라도 요때를 기억하시면 조금 더 마음이 풍요로워지실 거고 욕심 부리고 싶은 순간이 있으셔도 지금은 정말 건강하게만 자라다오 이 마음이었는데 나중에는 좀 더 똑똑했으면, 더 빨리 컸으면 그런 욕심의 순간이 올라올 때 신생아 수첩, 신생아 그 앨범 있죠. 그런 거 펼치면서 아, 내가 진짜 이때는 태어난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좋았는데 요 생각하시면서 조금 그러면 이제 내 화를 누그러뜨리는 수단도 되고 그렇습니다. 그다음에 오늘의 행복을 찾겠다는 건 너무나 앞서서 이제 걱정이 되는 건 당연하지만 너무 앞서서 내 불안을 걱정을 하면서 지금의 행복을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당부를 드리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 후회할 일이 생기기는 하지만 너무 앞서서 걱정하거나 아니면 지금의 힘든 것만 강조해서 생각을 하면서 지금의 놓칠 수 있는 행복을 혹시 지나치지는 않는지 그런 거 한번 기억해 두시면 되겠고요. 우리의 생명력을 믿겠다는 건 뭐냐면 아기도 알아서 잘 클 거고요. 나도 알아서 잘 클 거예요. 너무 걱정하고 불안하시지 말고 우리도 잘 해나갈 수 있을 거야. 아기도 잘 커나갈 수 있을 거야. 내가 뭐 못해주면 잘못되는 거 아닐까? 이렇게 걱정하지 마시고요. 서로를 믿으면서 잘 살아갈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 열쇠 꼭 기억하셔서 아이의 성장의 신비를 마음껏 누리는 그런 행복한 부모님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